안녕하세요. SAUK 송 팀장입니다.
던디 인터내셔널 컬리지 한국지사 담당자 제시카 양이라고 합니다.
던디대학교 Art and Design 파운데이션.
Duncan of Jordanstone College of Art and Design, 굉장히 길지만 저희 DJ 카드라고 불러요.
네. 예. 예. 네. 네.
던디대학교가 세인트 앤드루스라는 스코틀랜드 명문대학에서 독립하면서 조던 스톤이라는 분의 이름을 따서 만든 facility입니다.
예.
DJ 카드 같은 경우에는 제공하는 전공들이 가장 유명한 거는 fine art, 독특한 전공으로는 jewelry and metal design, 아니면 product design, 그리고 애니메이션 이런 거 관련된 전공들이 가장 인기가 많고요.
Art and Design School은 기본적으로 전통적인 거를 이론을 배우면서 실무 베이스, 접목을 많이 하는 거라고 하는데 작년이랑 동일하게 가르치진 않는데요. 매해 바뀌니까 트렌드가. 졸업 전시회는 중요하잖아요. 영국은 모든 대학교가 졸업 전시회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DJ 카드 학생들은 모든 학생들이 전시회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6, 7월 정도에 이루어지는데 졸업작품전이 던디 도시의 축제 가질 정도로 굉장히 큰 이벤트예요.
여기는 스튜디오 공간이에요. 예.
전공별로 다르긴 한데요. 기본적으로 던디 Art and Design 학생들은 모두가 스튜디오가 주어져요. Fine art 학생들은 상대적으로 더 큰 스튜디오 부스가 필요해서 개별적인 방을 갖게 될 거고요. 애니메이션 학생들은 팀 프로젝트를 많이 하다 보니 팀 공간을 위한 separate space를 가지게 될 거예요. 아트 학생들만을 위한 library가 따로 있고요.
인기학과 중 하나인 Jewelry Metal Design 워크샵 장소입니다.
칠보 작업 아니면 뭐 etching 작업, 주조 작업, 마감이나 hammering 같이 가공 작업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학생들별 워크스테이션이 있어요. 3D printing 아니면 레이저 커팅, 뭐 비닐 커팅, 그리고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합쳐져 있는 최신식 장비들이 모여 있는 곳이어서 어떤 전공의 학생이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디지털로 만든 후에 실제로 object로 만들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하시거든요.
네. 네. 네.
학교에서 자랑하는 것 중에 하나는 무료예요.
멋집니다. Art and Design 파운데이션. 파운데이션이라고 통칭을 하는데 던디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International Stage 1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스코틀랜드가 4년제잖아요.
파운데이션을 마친 학생들은 대학교 2학년으로 넘어가게 될 거예요. 파운데이션은 매해 9월과 1월에 시작해요. 9월에 시작하는 학생들은 6월까지 학업하고 여름방학 가지고 본과 2학년으로 그해 9월에 넘어가는 거고요. 1월에 시작하는 학생들은 1월부터 8월까지 학업하시고 여름방학은 아주 짧게 가지고 본과로 넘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터내셔널 컬리지 센터에서 파운데이션 학생들은 학업을 하게 될 거예요. 센터가 대학교 안에 위치되어 있고요. 대학교 학생들과 똑같이 하지만 학업만 그 센터에서 다르게 해요. 이유는 본과 학생들의 수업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크게 이루어져요. College는 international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준비된 센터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수업이 소규모입니다. 두 번째는 영어 수업이 있어요.
예. 네.
학생들이 본과를 가는 것보다는 IELTS 점수를 낮게 요구해요. 본과가 6.0이 필요하면 파운데이션 들어오는 학생들은 5.5로도 들어올 수 있는데요.
그쵸.
IELTS 점수만 만든다고 해서 가서 대학교 수업을 따라갈 수 있는 건 절대 아니에요. 인터내셔널 칼리지에서는 English for Academic Purpose라고 부르는 어떻게 에세이를 쓰는지, 어떻게 리서치를 하는지 등에 대한 academic English 수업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어서 과목 중에 소규모로 해야 하는 모듈들은 international college 학생들끼리 소규모로 이루어지지만 한두 과목 정도는 실제 대학교 학생들과 포함시켜서 큰 규모의 수업이 이루어져요.
던디대학교 이 파운데이션과 학부 나머지 3년 비자가 한 번에 나오잖아요. 현재에서 또 연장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도 다 장점인 것 같아요. 진학률이 어느 정도 나올까요, 팀장님?
저희 진학률은 모든 전공 학생들 90% 이상씩 나오고 있습니다.
파운데이션을 하고 어떤 학부 과정으로 진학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던디대학 모든 아트 전공으로 진학하실 수 있어요.
파운데이션 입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고등학교 졸업자는 바로 입학이 안 돼요. 파운데이션이 필수 과정이고요.
영국 학교 1학년으로 들어가실 때 가장 크게 두 가지 필요합니다. 하나는 고등학교 성적, 두 번째는 영어 점수예요. 고등학교 3학년 성적 6, 7등급이면 지원하셔서 입학하실 수 있고요. 검정고시도 받아줍니다. 영어 점수는 IELTS 5.5에 모든 영역 5.5 점수가 필요하고요. 아트 학생들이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필요합니다.
학생들이 포트폴리오 준비를 해야 될까요?
15점 정도의 PDF 파일을 요구해요. 마지막 완성품보다는 내가 어떤 생각으로 이 아이디어에서 이런 걸 만들어냈는지 15점의 development와 프로세스를 보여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jewelry and metal design을 원하는데 그거 관련된 것만 내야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할 중요 사항이 있을까요?
International 학생들은 모든 작품을 이메일로 첨부 파일로 제출하게 되어 있어요.
그쵸. 오식.
나의 작품이 실제가 아니라 모니터로 보여질 거기 때문에 신경 쓰셔서 좋은 해상도로 제출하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파운데이션 서류 준비는 여권 사본, 영문 고등학교 성적표, 졸업증명서. IELTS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필요한 건 아니고요. 나중에 출국하기 2, 3개월 전에 비자 신청을 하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이때 제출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소개서와 포트폴리오 필요합니다. 올해 2021년 9월과 2022년 1월 시작 대상입니다. 장학금은 제가 보기에는 역대급이고요. 두 가지로 구분이 되고요. 학비 장학금입니다. 최대 5천인데 첫 번째는 학교에서 등록을 하면 2,500파운드 장학금을 신청할 수 있고요. 팀장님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최대 2,500파운드를 추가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결론은 5,000파운드잖아요. 파운데이션 굉장히 인하가 된 금액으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입학을 할 때 필요한 점수가 IELTS 5.5잖아요. 근데 이 점수가 각 밴드가 모두 5.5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학교 측에서는 이 점수가 부족한 학생들을 위해서 pre-sessional 영어를 제공을 하는데 6주 또는 12주를 제공을 해요. 근데 이 영어 수업을 무료로 제공을 한다는 겁니다. 6주가 2,500파운드, 12주는 5,000파운드입니다. 학생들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되어요.
포트폴리오 준비하느라고 시간이 없었다면 무료 Pre-sessional English 받아서 오시면 되고요.
Pre-sessional 영어는 학생들의 피드백을 들어보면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진학 장학금도 있습니다. 파운데이션 입학할 때 장학금을 받았어요. 그리고 2학년 넘어갈 때도 진학 장학금이 있습니다. 진학 장학금은 파운데이션 성적이 70% 이상 받으면 매해 2, 3, 4학년 때 각 5,000파운드씩 받아요. 학비를 지금 18,950파운드인데 바로 13,950파운드로 등록이 가능하고요. 성적이 60%는 넘었다. 그랬을 때는 매해 2,000파운드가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자동 적용이에요. 이 장학금이 나온 게 2년 정도 되었고요. 40% 넘는 학생들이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던디대학교 유학 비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 비용은 그래서 월 300에서 530파운드입니다. 생활비 여가비가 320에서 500파운드로 산정을 했을 때 월 620에서 1,030이니 기숙사 비용이랑 용돈 다 합쳐서 월 96만 원부터 160만 원으로 산정이 됩니다. 그러면 장학금을 70% 이상 받았다고 했을 때 학비, 숙박비, 용돈 합쳐서 1년에 3,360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특히 Art and Design 하면은 부자재 비용 많이 들잖아요. 하지만 던디대학교는 학비에 많은 재료비나 이런 게 포함되어 있다는 거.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SAUK가 자랑하는 Art and Design 입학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입학을 성공하기 위한 프로젝트고요. 첫 번째는 포트폴리오 전문 학원을 추천해 드립니다. 본인이 서치하기 힘들잖아요. 저희가 다 안내해 드립니다. 두 번째, 두 번에 걸쳐서 포트폴리오 작업을 서포트해 드립니다. UCL 출신 선생님이고요. 영국 유학 경험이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학생들이 어떤 방향으로 작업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어 출국하기 전에 영국유학 준비반을 통해서 아카데미 영어 에세이 쓰는 방법 다 안내해 드립니다. 두 달간 주 1회 사무실에 오시면 됩니다. 저희 선생님이 학생이 작업을 해온 게 있어요. 그거를 어떤 식으로 작업을 이제 엮어서 나가는지 안내를 해드리는 거예요. 플랜을 짜드리고 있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 없이 준비할 수 있다라는 거. 더보기 클릭하시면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작업이나 어떻게 입학해야 되는지 가이드를 받고 싶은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장학금 인터뷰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